독일 동화의 길 34번째 시간입니다. 독일 동화의 길 34번째 시간은 Jakob Grimm이 연설한 도시 Witzenhausen입니다. Witzenhausen이 여기 있습니다. 한민덴이 여기 있고요. 전에 살펴본 알렌도르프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동화의 길에 속한 적이 있었던 하일리겐슈타트가 여기에 있습니다. 카우풍엔, 니스테, 카셀이 이곳에 있습니다. Witzenhausen에 가려면 열차를 타고 갈 수가 있습니다. Witzenhausen Nord라는 역에서 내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구경하려는 곳은 Witzenhausen 시장이 있는 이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하느냐 하면 여기에서 걸어서 이렇게 해서 다리를 건너서 이쪽으로 와야 됩니다. 그 베라 강을 건너야 하는 거죠. 이 거리가 제법 됩니다. 일기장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시 20분 도착 예정인데 시간이 좀 있다고 생각했는데 어영부영 하다가 한 정거장이 더 지나가 버렸네. 근데 마침 Witzenhausen 방향으로 가는 열차가 왔다. 차장이 다가왔다. 사실 내가 이곳에 내리려고 했는데 한 정거장을 더 가버려서 되돌아가는 중이라고 했더니 차표를 보더니 알겠다고 했다. 그러더니 다시 차표를 확인하면서 날짜를 확인했다. 내가 열차에서 내려서 지도를 보고 있으니 아주머니께서 뭘 도와줄까 하고 다가왔다. 시내로 가는 길이 어디냐고 물었더니 다리 건너에 있다고 했다. 강을 사이에 두고 역은 비교적 높은 위치에 있었다. 길은 비교적 먼 길이었으나 운명으로 생각하고 걸어갔다. 역 앞에도 아름답게 꾸며진 집들이 있었지만 제대로 가는 길인지도 모르지만 빙 돌아서 가게 되었다. 그런데 거기서 내려다 보이는 승마장의 모습이 부러웠다. 구시가지의 전경이 아주 멋있었다. 결국 다리를 건너가게 되었다. 베라강을 끼고 있는 도시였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다리를 건너고 나서 보행자가 시내 중심로로 접어들기가 까다로웠다. 지하도를 건너야 했기 때문이다. 무거운 배낭에 발 상태도 좋지 않는 상태에서는 더욱 그러했다. 지하도로 내려간 후 다소 우회하여 중심로로 접어들었다. 먼저 시청 앞 광장으로 가게 되었다. 아침부터 찻잔과 맥주잔을 앞에 두고 사람들이 가게 앞에 나와 있었다. 도대체 이런 사람들은 누구인가? 휴가를 온 사람들인가? 아니면 시민들인가? 휴가를 온 사람들이라도 그렇지. 아침부터 커피숍에 앉아서 어쩌겠다는 건가? 이것도 뭔가 우리들과는 다른 삶의 방식이다. 거기 정류장 가까이 모퉁이 부분에서 하나의 동상을 발견하게 되었는데 그것만으로도 Witzenhausen이 왜 동화의 마을에 속하게 되었는지를 알게 되었다. 시청 앞 광장에는 Jakob Grimm의 동상이 있었는데 바로 1837년 12월 17일 Witzenhausen 사람들과 괴팅엔 대학생들 앞에서 바로 그 자리에서 자유를 위한 연설을 하였다고 동상에 대한 설명이 적혀 있었다. 나는 가방을 다시 벤치 위에 던져두고 시내 목골조 가옥들을 촬영했다. 독일의 어느 도시나 마찬가지이지만 특히 이 Witzenhausen 사람들이 꽃을 사랑하는 시민 같았다. 집집마다 꽃으로 단장된 모습이 카메라로 겨누지 않을 수 없었다. 하지만 사진이 그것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해 유감이다. 동네를 한 바퀴 돌고 난 다음 다시 시청 광장으로 돌아와 가방을 확인하였다. 시청 앞 광장이다 보니 토요일이어서 결혼하는 신부의 모습도 볼 수 있었다. 예전처럼 결혼 문화에 대해 관심을 갖고 달려들 정신이 아니었다. 오직 목표에 충실하고자 했다. 그것보다는 내 육신의 고단함 때문인지도 모른다. 지쳐 있어서 여유가 없는 경우 말이다. 11시 54분 시내에서 역으로 나올 때는 버스를 이용했다. 1유로 70센트의 차비를 지불했다. 12시 7분 Witzenhausen 역에서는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Reisezentrum 여행 안내소 기능을 하는 가게가 있었다. 그냥 여행자들을 위한 잡동사니를 파는 가게인데 그분이 차표 상담과 더불어 차표를 끊기도 했다. 나는 내가 가고자 하는 도시들이 어느 주 소속인지를 물어봐야 했다. 모두 헤센주 소속이며 헤센주 티켓을 끊으면 되는데 주 경계 지점에서는 어느 도시가 헤센주, 니더작센주, 튀링겐주 중에서 어디에 속한지를 알 수가 없다. 그 상담 결과 그러니까 주 티켓을 끊지 않고 하일바트 하일리슈타트로 가는 표를 끊었다. 6유로 20센트였다. Witzenhausen은 그 자신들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Kirchenstadt und Universitätsstadt. 그러니까 이 체리의 도시, 대학의 도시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Witzenhausen은 그 카셀 대학의 친환경 농업과가 여기에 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여기가 체리가 유명한가 봐요. 그 축제 같은 걸 벌일 때에도 그 체리 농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 그렇게 축제를 벌인다고 합니다. 이 역이 바로 Witzenhausen Nord 역입니다. Witzenhausen Nord 역 정식 명칭 이름이 Witzenhausen Nord. 조금 전에 일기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부터 이 높은 지역인데 계속 이제 말을 통해서 내려가더라고요. 그런 중에 이 보면 이렇게 승마장이 이렇게 있어요. 말 연습하는 아주 이런 것이 참 부럽죠. 그 모습들을 사진을 찍었습니다. 네, 꽃이 이렇게 뭐 독일은 어느 집이나 다 꽃을 이렇게 잘 갖고 놓습니다만은 Witzenhausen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드디어 이제 베라강을 건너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타나는 것이 이런 석고상으로 만든 것 같아요. 이런 그 조각상이 하나 나타나는데 이분은 누구냐 하면 루트비히 빌헬름 에르하트, 루트비히 빌헬름 에르하트라는 분인데 이분은 독일의 2대 수상입니다. 2대 수상, 1963년부터 66년까지 했고, 이분이 1968년 10월 12일에 선거 유세차 그 Witzenhausen을 방문한 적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2대 수상을 역임하시고 자리를 놓고 난 다음에 이리로 왔네요. 아데나워 다음 수상이 바로 루트비히 빌헬름 에르하트입니다. 아데나워 수상 다음. 이제 시내로 들어가는 모습이죠. 뭐 어디든지 다 이렇게 독일은 어디든지 다 이렇게 이 꽃들이 참 아름답습니다. 여기 이제 시청인데인데 이 그 유명한 그 Jakob Grimm의 연설하는 장면인데 바로 이 자리에서 연설을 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인즉 1837년 12월 17일에 이 자리에서 Witzenhausen 그 사람들하고 괴팅엔 대학생들 앞에서 자유연설을 했다. 그런 얘기가 나와 있고요. 이 조각을 만든 분은 카린 보그만 로트라는 분입니다. 그 장면인데 좀 멀리서 찍어봐. 인터넷을 뒤져보니 당시 상황을 얘기해주는 글이 하나 있어서 소개합니다. Jakob Grimm이 교수직에서 해직되고 추방령이 내려진 후 1837년 12월 17일 약 250명의 괴팅엔 대학생들 앞에서 연설을 했다. 그는 새로이 하노버의 왕이 된 에른스트 아우구스트 폰 쿰블란트가 주헌법을 무효한 것에 반대한 7인의 교수 중 한 명이었다. 그 일로 해직되고 주를 떠나야 했다. 그가 마차를 타고 마찬가지로 해직된 다른 두 명의 교수들과 함께 Witzenhausen으로 왔을 때 베르강 다리에서 우레와 같은 박수로 환영을 받았다. 대학생 대표단은 교수들이 말에서 내리는 것을 도왔으며 그들을 다리를 건너 시내로 안내했다. 그들은 쭈얼크노레라는 호텔에 숙박했다. 정오쯤 시의회는 시청을 내주었다. 교수들은 그들의 지지자들에게 다시 한번 연설을 할 수 있었다. 그 후에 카셀로 여행이 계속되었다. 이 사건으로 인해 Jakob 그림 기념비를 세우게 되었다. 뭐 그런 내용입니다. 시청 앞에 있는 조각상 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어깨 위에 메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앞에 있는 분수대죠. 뭐 시청 쪽에서 다시 한번 그 Jakob Grimm이 있는 쪽으로 뒤에 보이죠. 동상 쪽으로 사진을 찍었습니다. 여기에는 굉장히 아름다운 목골조 가옥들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시청 쪽으로 보고 찍은 사진입니다. 에크를 했죠. 돌출창, 이 돌출창.
유감스럽게도 사진을 찍고 있는 내 모습이 유리창에 비치고 있네요. 이 돌출창 부분이 특히 아름다워서 각도를 달리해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바로 이 호텔이 크로네라는 호텔이죠. 이 호텔에서 결국 Jakob Grimm 교수와 다른 두 분의 교수님이 숙박했다, 그런 얘기죠.
다시 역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른쪽 발이 부러진 상태였기 때문에 그 상태로 계속 여행을 하다 보니 배낭을 메고 카메라를 메고 이렇게 하면은 발에 하중이 더 들어가니까 결국 시내 다니면서 시청 앞에다가 벤치에다가 그 배낭은 내려놓고 한 바퀴 돌면서 사진을 찍고 난 다음에 다시 왔더니만 그 배낭이 그대로 있는 그런 독일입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34번째 독일 동화의 길은 Jakob Grimm이 연설을 한 Witzenhausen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